사람 없이 움직이는 차, 현실이 된 미래. 당신은 알고 계셨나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 잠깐, 운전자 없이 차가 움직인다. 이거 영화 아니고 지금 판교에서 실제로 벌어지고 있는 일입니다. 차에 사람이 없는데 차가 혼자서 팔자 주행을 한다고요? 그것도 앞유리까지 가려놓고요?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요? 바로 인프라 기반 군집 자율주행 덕분입니다. 차 안에 자율주행 기술이 없더라도 도로에 설치된 센서들과 중앙 제어 시스템이 함께 움직이면 차는 알아서 스스로 움직일 수 있어요. 이 기술 그냥 멋있는 수준이 아닙니다. 예전엔 사람이 1시간 걸리던 작업, 이제는 5분이면 끝. 물류창고, 항만, 공장 주차장에서도 대활약 중이죠. 요즘 40, 50, 60대 분들 직원 구하기 어렵고 인건비는 오르고 이 기술이 현장 자동화의 열쇠가 될 수 있습니다. 퇴직 후 창업 아이템으로도 딱이죠. 자동차가 사람 없이 움직이던 시대는 이제 미래가 아니라 지금입니다. 세상이 바뀌고 있어요. 우리 이 흐름에 같이 올라타 보실래요? 구독은 기술보다 빠르게, 좋아요는 자동주행처럼 자연스럽게 부탁드립니다.